신기름 맛있겠다. 냄새 한 번만 맡아볼까?
냄새 좋아?
맛이, 어.
맛있겠지? 도현아, 비켜봐.
똥사지.
내려가봐.
와, 맛있겠다. 아니, 두 개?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예수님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!
아멘.
아빠, 나 그냥 손으로 이래, 기다란 거.
저도도요. 아멘.
그래, 먹어봐.
야.
우와. 도현아, 어때?
응.
<laughs> 맛있어?
응.
소리도? 야, 근데 이거 <laughs> 야, 시금치가 그대로 나왔어. 어떡하냐, 이거? 아빠가 좀 잘라줄게, 알았지?
응. 먹어보세요.
도현아, 소리야, 맛은 있어?
야야. 응.
음.
야야.
소리야, 해봐.
맛있어.
야야.
아. 아.
음.
소리 맛있어?
음.
아빠 살짝, 살짝만 집은 건 괜찮겠지?
어.
검은색은?
어, 위험한 건 만지지 마.
빵.
자, 도현아, 이거 하나 먹어봐. 이게 좀 터졌는데 들어갈 건 다 들어갔어.
음. 음.
소리도 줘?
음.
소리도 여기.
네.
도현아, 이게 이름 뭐라고?
음, 꼬마김밥.
맞아, 꼬마김밥인데 완전 꼬마는 아니고 어, 청소년 김밥?
맞아.
어, 좀 커, 김밥이. 그래도 맛있어?
응.
어. <laughs> 어, 맛있으면 맛있게 먹어라.
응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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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까 전에 기다랗게 나온 지금 기억 그대로 났다.
음.
응? 아빠 기다란 거는 누구 먹어?
어, 기다란 거는 아빠가 다 잘라줄게. 도현아, 오늘 많이 맛있어?
왜?
어, 아빠 주워줄게. 뭐라고?
아빠가 만드는 음식이 최고라고.
진짜? 엄마는?
엄마도 만드는 음식도 최고야.
어,
엄마, 엄마 최고.
우와. 아빠가 나중에는 김밥을 한번 잘 싸볼게. 이거 오늘 너무 심하다. 그치?
어? 어.
아이고, 잘 먹네.
응.
연주대. 이비야, 이비야, 알아줘. 아빠 내가 먹으면 안 돼.
안 돼.
아. 음, 맛있어.
맛있어?
음. 청소년 김밥.
맞아. 많이 먹고 건강한 청소년이 되자.
응.
이거는 청소년 김밥이니까 건강한 청소년이 될 수 있습니다.
응.
소리
어, 어.
입에 있어?
아빠 청소년이 뭐냐?
음, 효빈이 형아.
어빈 영화?
응.
엄청 큰 거?
응.
효빈 영화처럼?
응.
왕대장 효빈 영화요. 아빠, 효빈 영화는 크니까 왕효빈 영화예요.
응. 응.
왕효빈 영화.
맞아.
왕효빈 영화. 아빠 또 내가 먹으면 안 돼, 봐. 아,
안 돼.
맛있어. 청소년 김밥.
빼빼빼요?
자, 저는 오늘 맛있었어요?
네.
네.
음, 다음에 또 해줄게요.
네.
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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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안녕.
<laughs> 예.